안녕 서학개미들. 젠슨 황이 또 한마디 했다는데 무슨 말 했는지 알아? 이번엔 그냥 기술 얘기가 아니야. AI 다음은 바이오다. 이 말이 진짜 핵심이야. AI의 다음 성장판이 생명공학이라는 거지. 생각해봐. 엔비디아가 GPU로 전세계 AI 붐을 만든 거잖아? 근데 이제는 그 GPU 파워를 신약 개발, 유전자 분석, 단백질 구조 예측 같은 데다 쓰겠대. AI가 이제 머리만 좋은 게 아니라 인간 몸까지 이해하려는 단계로 간 거야. 예를 들어볼게. 지금 신약 하나 개발하는데 평균 10년 비용은 1조 원이 넘는데 AI가 분자 구조랑 단백질 상호작용을 예측해주니까 그걸 몇 달 만에 줄여버리는 거야. 이걸 가능하게 만든 게 바로 구글 딥마인드의 알파폴드. 이게 단백질 구조를 거의 3D로 예측해버리니까 제약사들이 이제 실험보다 계산이 빠르다 이러는 거지. 근데 젠슨 황이 왜 이걸 찜했냐면 AI가 이제 데이터를 이해하는 단계를 넘어 생명을 설계하는 단계로 가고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엔비디아는 바이오네모라는 생명공학 AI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 심지어 젠슨 황이 직접 투자한 리커전은 AI로 신약 후보를 자동으로 찾아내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 그리고 슈뢰딩거는 물리 시뮬레이션으로 분자 구조를 설계하고 팔란티어는 의료 데이터를 AI로 분석해서 제약사랑 병원에 솔루션을 팔고 있어. 이 회사들이 지금 조용히 다음 AI 시장을 선점 중이야. 결국 이게 무슨 의미냐면 AI로 만든 세상이 이제 인간 몸속으로 들어간다는 거야. 지금까지는 텍스트, 이미지, 영상이었잖아. 이제는 세포 단위의 데이터가 미래의 먹거리야. AI가 생명이라는 데이터를 이해하고 조작하고 설계하는 단계로 진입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진짜 봐야 할 건 챗GPT 같은 소비형 AI가 아니라 산업을 통째로 갈아엎는 AI야. AI가 산업을 돕는 도구가 아니라 바꾸는 주체가 되는 거. 와, 이건 진짜 다음 세대의 골드러시야. GPU로 세상 먹은 엔비디아가 유전자로 세상을 다시 짜고 있다냐. 이건 거의 AI의 제막 아니 AI 진화의 후반전이야. 사람들 아직도 챗GPT 주식 얘기하잖아. 우린 그 다음 판 봐야지. AI가 생명공학을 먹는 순간 완전히 새로운 산업 지도가 그려질 거야. 좋아요 눌러두고 다음엔 AI가 의료시장을 어떻게 뒤흔드는지 알려줄게. 놓치면 진짜 뒤처진다.